뭐야? 아이 뭐야 이거 씨발. 아이 뭐 해야 되지? 아, 디아맥이잖아. 아, 잠깐만. 아, 존나 재밌는 <laughs> 디아블로 해야지.
아,
<laughs>
잠깐만, 와 이거 우리 딜이 없네.
아르타니스.
존나 재밌는 디아블로. 아, 참피 초록색 참피
줄진을 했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난 줄진 재미없어서 안 해.
디아블로. 초록색 참피 디아블로.
씨발, 메피스토한테
전투 준비를 시작한다.
처참히 찍혀나갈 것 같으면 <laughs> 개출.
<laughs>
영혼 방패를 안 가면 대가리가 박살나겠구나.
칼라 없이 네 놈의 생각은 뻔히 보인다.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
이거 완전 하이머딩 거잖아.
4, 3, 2, 1.
뭐? What?
도대체 어째서?
작전을 시작한다.
<laughs>
아니 이거 하이머딩 거잖아.
우리 또 뺏긴 거야.
어, 개꿀.
이럴 줄 알았다.
득? 득? 뭐야, 어떻게 잡았노, 씨발.
납치를 존나 잘해서.
아, 던전판 누구랑 다르게 납치 잘하네.
뭐?
아 이게 뭐야, 왜 데스잉 같은 게 처맞고 지랄이야.
아, 이 새끼들 사회적 거리두기 봐라. 아이, 씨발.
아, 구슬 먹어. 김치찌개 될 수 있네.
아.
아 씨발, 분명히 우리 팀에 탱커가 있는데 왜 앞라인이 나밖에 없지?
예? 그런 기대는 버려두고.
내 팀에서 광명을 찾을 수 있을까요?
아, 삼중구 나오기만 해봐라. 오비정 공격.
아.
그러니까.
제발. 아, 영혼은 받은.
뭐? 저걸 벌써 완성.
멈췄네.
아, <laughs>
저기 잠깐
아르타니스가 게임을 지도한다.
게임을 집도하는 아르타니스.
아르타니스가 게임을 주도한다.
제거.
아, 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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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로. <laughs> 이 관문 이동하니까 안 타죠. 누가 사지로 뛰어는 것 같은데.
집도하는 아르타니스.
No, no.
나 게임을 집도하고 있어. 아,
다음에 봐요.
다음에 봐요.
나 게임을 집도하고 있어. 아,
빵. 아, 이거를 정면에서 막아본다.
아야.
사이드로 갈까요?
아, 누가 씨발 게임을 집도하고
다 왔다. 제2의 복수하려고.
나 게임을 집도 중이야!
아이 씨발. 너막 쿨 타임 0.5초 씨.
아니, 이게 우왕굿? 닉네임이 우왕굿이야?
불 가져와라.
불, 우왕불.
아, 씨발 그냥.
아씨.
아, 씨발. 아, 씨발 그냥.
이지발.
아, 씨발 그냥. 아, 디아블로가 죽지 않는데요. 죽는데요.
<gasps> 아, 포탄 너무 강력하고. 제2의 복수도 괜찮은데 이래도.
학살이 시작됐다.
새끼가, 아.
하지만 타워를 먼저 깨는 건 무리가 될 수밖에 없어.
아, 따뜻하다. 아, 맞다, 따뜻하노. 아, 잠깐만.
오! 어.
그래, 씨냐. 뭐?
아따가.
아, 씨발, 그거 존나 아프네, 미친 새끼들.
씨발놈이 정화광선을 풀딜로 맞고 안 죽어? 우리 팀 딜러 뭐하냐? 우리 딜러 뭐하냐?
아, 씨발. <laughs> 난 누구보다 딜을 많이.
나도 줘. 아.
근데 내가 공천보조를 부탁드릴까?
지금 가면 늦. 우주는 하나로만 안 가면 돼.
아.
아, 이 무능한 새끼들.
아.
딜이 안 나오잖아.
아. <laughs>
<laughs> 액단이스. <laughs>
아씨, 이걸 어떻게 이겨야 될까요?
이런 전개 마음에 드는데.
아우리의 손가락 꼬이길 기도하기.
아우레 납치해봐 이러면. 아우 납치해도 죽이지 스킬 어떻게 모르겠네.
아, 농땡이 존나 커서 할 수가 없잖아. 옆구리를 치지.
아주
아. 콩을 세웠구나. 하수인아. 이 새끼 뭐야? 할 수 있냐?
스윙의 병신 같은 말을.
오, 아파라. 필요 없는데?
<laughs> 메디브 존나 이기고 싶은가 보네, 저 새끼. <laughs>
우리도 이기고 싶다.
나도 이기고 싶어. 승리가 뭔지 알고 싶어, 메디브야. 우린 승리가 뭔지 알고 싶어.
아, 맞네 이게. 완전 제대로 들어갔는데 이거? 아, <laughs> 야, 데스윙아 너 씨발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야?
승리가 뭔지 알고 싶어. 일로와이.
포탑 뭐야지?
나는 진짜 포탄 모야지. 우리 라인이 어딨어? 뭐하고 있니?
메디브야, 나 승리가 뭔지 알고 싶어. 개고수. 고고래. <laughs> 알려준다는 건가?
포탑을 그냥 몸대고 밀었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게 씨발 날라온 게 데스윙인지 신드라고사인지 판단해야 할 때가 온다.
이 싸움을 계속하는 건 어리석은 일일세.
약간
What?
뭐할 뺄 건.
What? <laughs>
리밍기로 하고 싶어.
캐리.
<laughs> 했어.
캐리.
아, 숟가락만 얹으면 되면 간단한 씨발.
아, 빨리 빨리 이거 좀 몸을 키워고.
승리가 뭔지 알고 싶어.
줄진이라면 이겼을까요? 아니. 9만 딜 못 넣었다, 줄진은. <laughs> 물론 저 중에 반은 아우가 힐했겠지? 참을 수가 없어.
특성을 선택하도록.
이거를 뭘 가야 되지?
아, 슈발.
아, 몰라. 정화하려고 하시다. 노려 그냥 한 방에 죽이는 걸 노려.
아, 슈발. 개새끼. 뭐야, 이거.
뭘 잡았노?
사라졌어.
<laughs>
아, 알고 싶어. 승리가 뭔지.
아돈 빠갔던 나스티.
승리가 뭔지.
아, 정화 완료! 정화 완료! 정화를 시작한다. 아, 씨발 이게 저쪽에 찍히네. 아, 개년이 씨.
아, 까비.
폭주!
500 스택 아르타니스는 승리할 수 있는 것이다. 지금 400 스택이거든요.
드디어. 아, 참네.
덩치를 쓰러뜨려.
아, 참네. 승리가 코앞이다. 너무 오랜 기간 기다렸어. 뭐야, 저건.
야, 살려주는 패치.
씨발, 이걸 메디우가 살려주네.
아.
아, 씨발.
이렇게 되면
이거 버려, 버려.
아, 씨발.
지금 어차피 영혼석으로 부활할 거야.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날 버려, 날 버려, 날 버려.
나 아파.
깔끔하게 빼.
나는 <laughs> 날 버려.
깔끔하게 버려.
이 싸움을 계속하는 건 어리석은 일일세.
라인만 지우면 돼.
30초만 버티면 414stack의 존나 강력한 아르테미스가 나타나게 됩니다.
오씨, 비전력 깔고 하니까 마나가 무한이 됐잖아.
역시 만화만 보면 흰갑이 더 낫긴 해.
아, 뭐야. 저거 마나 대신
야야야.
얘 그거 쓰겠지. 신드라고사?
디아블로는 그 나쁜 짓 자꾸 <laughs> 하지 마십시오. 예. 아까처럼 아우 지우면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아우. 걔 궁 빠졌어. 등모에도
보잉.
정화를 완료한다! <laughs> 정화 완료!
아, 화둔 호화구의 술. 아.
안돼, 내 정화 완료가 한 명밖에 못 죽이다니.
사면킬.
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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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 아. <laughs>
<laughs> 리빙 쇼. <laughs> 런.
챙, 챙.
아.
지금 도움이
폭풍의 영웅.
뭐야 이 귀여운 운석은.
아니 뭘 씨발 불돌검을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뭐야 이 귀여운 운석.
칭칭 칭. 떨어져봐, 떨어져봐, 떨어져봐. 이지.
뭐?
<laughs> 아.
좀 쉬고 싶음.
성공적인 전투였어.
<laughs> 뭐?
뭐?
최고의 플레이어.
아이 씨발 왜 나와 없어.
<laughs>
한 명만.